안녕하세요. 적으로 규모의 경제가 작동하고 맑은 경제 발전으로 각광을 받고 있긴 합니다. 네, 어, 어, 이윤의 에, 독점과 편중이 에, 매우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시각으로 어, 이 소위 플랫폼 에, 관련 기업들의 에, 과도한 지침과 에, 기업 윤리에도 좀 부합하지 않는 측면이 있습니다. 에, 모두가 어려울 때 합리적 경쟁의 장을 만들어내는 것, 에, 힘이 많다고 해서 일방적으로 폭력을 행사하고 바로 정부의 역할인데, 그런 측면에서 우리 경기도도 이 문제에 관한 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카드 수수료도 법으로 제한하는 것처럼 이런 독점적 지위를 우리 경기도도 대한민국 정부의 일원으로서 공정한 경쟁 질서가 있는지, 소득 결정은 제대로 되고 있는지, 납세는 제대로 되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식으로 요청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런 플랫폼 경제의 그런 제도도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국회에서 할 일이고, 네, 지금 당장 닥친 것처럼 우리 중소상공인들이 최종적인 우리 오늘 논의 결과는 나중에 저희가 대변인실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점검하고, 또 경기도 차원에서 공공 앱을 만드는 것을 포함해서 논의될 주제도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